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유엑스링크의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공지가 하나 나와요. 바로 일 대일 토큰 swap을 진행한다고 하는데, 여러분들 구월 이십이일 전에 이 유엑스링크를 매수해서 보유하신 분들만 토큰 swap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구월 이십이일 이후로 매수하신 사람들은 사실상 이게 불법 토큰일 가능성이 높아서 커뮤니티에서 지금 뭐 논의를 하고 투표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, 아마 대부분이 우리 구월 이십이일 투자 유의 해킹 사건이 발생하고 막 투자 유의 걸렸을 때 있잖아요. 이전에 매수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. 그러면 대부분은 토큰 swap을 받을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거래소와 on-chain에서 합법적으로 유통되는 모든 유엑스링크 보유량에 대해서 일 대일 토큰 swap, 즉 새로운 토큰으로 교환해 줄 수 있는 이 swap이 제공이 되고, 거기다가 여러분들 보상 계획까지 계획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데, 요거는 또 공지가 나와봐야 알아요. 그래서 지금 불법 발행 토큰을 제외하고 당연히 피해자분들에 대해서는 별도 보상 계획을 마련한다.